이동관 위원장은 인사청문회 기간에도 이미 법의 심판을 받은 국정원 언론사찰 문건을 두고서도 모니터링 보고서라는 시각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이번 인터뷰에서도 이명박 정부 때도 무리하게 기사를 압박하거나 인사를 좌지우지한 게 없다. 적어도 나는 거짓말은 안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명박 정부 당시 홍보수석실, 즉 이동관 홍보수석이 요청한 자료라고 쓰여 있는 문건에는 좌편향 인사 대상자 색출이라고 똑똑히 쓰여 있고 해당 직원들은 얼마 후 인사 조치됐습니다. 반정부 독설을 일삼는 언중유쾌 폐지, 오마이텐트 정규 편성에서 배제라고 쓰여 있는데 모두 그대로 실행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에 해당 문건을 수사했던 검찰이 작성한 보고 문건을 보면 청와대 홍보수석실이 실질적인 문건 작성 지시자로 추정.